안녕하세요 여러분, 리엘입니다. 오늘은 확신의 여쿨라답게 이런 메이크업을 해볼 건데요. 먼저 저는 스킨팩을 얹어주었어요. 지성 피부라서 매트한 피부 표현을 하다 보니까 이런 관자놀이까지 뜨더라고요. 저는 붙여준 다음에 드라이기를 사용했는데 이렇게 떼고 나면 솜의 열기가 느껴지더라고요. 또 토너 자체가 점액 제형이라 쉽게 건조하지 않고 딱 좋더라고요. 떼어준 솜을 이용해서 얼굴 전체를 닦아줍니다. 골고루 닦아주면 돼요. 그 다음에 나머지 있는 부분을 흡수시켜주세요. 제가 요즘 잘 사용하고 있는 비타민 앰플인데 약간 오일리한 느낌이 들지만 마무리감이 끈적이지 않고 얼굴이 밝아지는 게 느껴져서 메이크업 전에도 잘 사용하고 있어요. 다음은 셀퓨전씨 레이저 크림. 일단 이 크림은 흡수력이 빠르고 피부 겉면이 단단하게 보습으로 고정되는 느낌이 들더라고요. 제형 자체도 생크림처럼 부드러워서 발림성도 좋아요. 얼굴 전체에 잘 도포해줍니다. 저는 크림을 바르고 나서 이렇게 짝짝이인 광대 근육도 풀어주네요. 이렇게 해주면 매트한 파데 앞에서도 들뜨지 않고 착붙 피부 표현 가능합니다. 다음은 달바 선크림 사용해줄게요. 저는 뽀송한 마무리의 선크림보다 이런 선크림을 더 선호한답니다. 다음 루나 컨실러로 다크서클 부분을 조심스럽게 터치해주면서 커버를 해줄게요. 오늘은 이 두 가지의 매트한 파운데이션을 사용해줄 거예요. 이유는 색상이 두 가지가 좀 다르거든요. 미샤 제품이 좀 더 밝아요. 두 가지 제품을 잘 섞어서 스파츌라를 사용해서 얼굴에 도포를 해줄게요. 제가 정말 좋아하는 퍼프로 톡톡톡 두들겨줍니다. 저는 파운데이션을 두 가지 정도 섞어서 사용하는 것을 좋아하는데 이 미샤 파운데이션이랑 더블웨어 파운데이션의 조합이 정말 예쁘게 표현이 되더라고요. 얼굴 전체에 빠짐없이 골고루 터치를 해주세요. 이렇게 빠짐없이 골고루 터치해주면 피부 표현이 딱 이 정도예요. 진짜 예쁘죠? 다음 루나 컨실러를 이용해서 잡티 부분을 커버해줄게요. 톡톡톡. 다음 메이크업 포에버 파우더를 이용해서 얼굴 전체 유분감을 조금 잡아줄게요. 매트한 파운데이션을 이용했지만 저는 그래도 겉면의 고정력을 높이기 위해서 파우더를 사용해주고 있답니다. 바로 쉐딩을 넘어가 볼게요. 얼굴 전체에 깎아주고 싶은 부분을 어, 가차없이 터치해주면 된답니다. 제가 눈썹을 탈색을 했어요. 그래서 아무래도 제가 좋아하는 이 브로우 펜슬을 사용하고 있는데 색상이 그전보다 정말 잘 맞더라고요. 앞으로 탈색을 즐겨 할 예정이랍니다. 눈썹 그릴 때 힘 빼고 그려주는 거 여러분 다들 아시죠?
지속력을 높이기 위해서 눈썹 끝부분에 파우더 처리를 해줘요. 자연스러운 눈썹 완성! 제가 얼마 전에 스토리에도 언급했었는데 이 팔레트 드디어 써봤어요. 너무 예쁘더라고요. 팔레트 내에 있는 가장 연한 핑크색을 사용해서 눈두덩이 전체에 깔아줍니다. 저는 이 베이스 작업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눈 밑에도 한 번씩 깔아줍니다. 그 옆에 있는 연한 보라색을 사용해서 쌍꺼풀 라인까지 터치를 해줄게요. 제가 사용하는 아이 메이크업 방법은 거의 비슷하답니다. 딱 이 정도의 음영을 잡아주세요. 옆에 무게감 있는 색상이 있어요. 이 색상으로 눈곱 부분이랑 눈 앞머리의 음영을 잡아주세요. 그러면 밝은 색상인데도 불구하고 이 정도의 음영이 잡혀요. 같은 색상으로 삼각존 부분도 터치해주세요. 자글자글한 핑크펄로 눈두덩이 중앙에 전체적으로 도포해줍니다. 딱 이 정도예요. 조금 더 진한 음영 잡힌 보라색 컬러로 눈의 모양을 따라서 한 번씩 터치를 해줍니다. 밝지도 않고 어둡지도 않고 딱 좋더라고요. 바로 속눈썹을 뷰러로 찝어줍니다. 제가 사랑하는 아이라이너 등장! 점막을 먼저 채워주고요. 꼬리를 그려주면 된답니다. 이 정도? 반대편도 똑같이 양쪽을 비교하면서 그려주면 돼요. 퍼플인데 좀 어두운 색상으로 아이라이너를 좀 풀어주세요. 그러면 이렇게 음영이 잡힌답니다. 반대쪽도 똑같이. 여쿨 마스카라 필수템이죠. 롬앤 마스카라로 해주는데 거의 다 써서 재구매 각입니다. 말린 장밋빛이 나는 블러셔로 볼을 터치해주세요. 발색이 좀 잘 되더라고요. 그래서 조심스럽게 해줍니다. 오늘 립은 두 가지 사용할 건데 하나는 웜 톤, 하나는 쿨 톤 색상이에요. 먼저 웜 톤 색상으로 입술 전체에 베이스를 깔아주세요. 안 발린 곳 없이 전체적으로 스머징을 시켜주세요. 완전 격cool 색상으로 입술 안쪽에만 터치를 해줍니다. 그라데이션이 되게끔요. 이렇게 바르고 나서 휴지로 한번 터치를 해주세요. 그라데이션 립 완전 완전 완성! 짠! 이렇게 해서 메이크업 완성했습니다. 전체적인 메이크업은 이 정도의 색감이고요. 그레이 렌즈랑 너무너무 잘 어울리죠. 메이크업이 전체적으로 튀는 것 없이 조화로움을 잘 이루어서 여쿨라 분들 혹은 쿨 톤 분들께 모두 모두 추천드리는 조합입니다. 예쁜 척을 어마무시하게 하네요. 정말. 오늘도 제 영상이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